50대 이상 시니어분들, 이 운동만 하면 20년은 더 살 수 있다는 말 들어보셨나요? 그만큼 건강에 직결되는 핵심 운동입니다. 헬스장에 가지 않아도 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단 두 가지 운동만 꾸준히 해도 됩니다. 이 두 가지는 심장 건강부터 근육 유지까지 동시에 잡아주는 최고의 운동이에요. 화면 두 번 톡톡 눌러주세요. 정답이 바로 나옵니다. 첫째, 걷기입니다. 매일 30분만 걸어도 심장과 폐가 튼튼해지고 혈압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. 특히 하체 근육과 균형 감각을 지켜주기 때문에 낙상 예방에도 좋아요. 둘째는 스쿼트입니다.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만 반복해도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이 강화됩니다. 이 근육이 있어야 일상생활이 편하고 체력이 오랫동안 유지돼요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더 많은 시니어 헬스 정보 받아가세요. 아래 설명란에 두 운동법 하는 방법 있습니다. 꼭 참고하세요.